네, 예문사에서 나온 UGNX 3D 실기 활용서 245페이지 모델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재 페이지에, 교재에 나와 있는 도면은 시중에 나와 있는 책이기 때문에 저작권이 있어요. 그래서 도면을 보여드리지 못, 이게 제가 뭐 스캔해서 보여드리거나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재 참고해서 작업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저는 선을 스케치를 그리고 돌출로 작업을 진행할 건데요. 기존에 작업했던 스케치 돌출과는 좀 다릅니다. 이번에 스케치 돌출은 스케치를 일단 먼저 열린 프로파일로 생성을 할 거고요. 그 돌출도 옵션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사용해 볼 예정입니다. 먼저 저희 첫 번째 스케치 ZX 평면에, XZ 평면에 스케치 그리실 거예요. 작업화면 빈 곳 마우스 우측 view 전환해서 앞쪽으로 view를 전환하신 후에 정면에 보이는 평면을 선택해서 스케치를 시작해 주십니다. 선을 두 개 그리실 거예요. 스케치 원점에서 시작하는 수평한 선, 기울어진 선. 치수를 넣어 볼 겁니다. 먼저 기울어진 선의 길이 값은 수직 방향의 측정거리 값이 아니에요. 이렇게 수직 방향의 측정거리 값이 아닙니다. 선의 길이 값입니다. 선의 길이 값은 우측면도에 나와 있죠. 54라는 길이 값을 갖습니다. 그리고 수평한 선의 길이 값은요. 수평한 선의 이게 좀 위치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laughs> 수평한 선의 길이 값은 88 플러스 25, 113이라는 거리값을 갖습니다. 이 기울어진 선은요, 수평한 선 사이에 75도라는 각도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치수 3개, 딱 3개만 넣으시면 되겠죠? 하나, 둘, 3개 치수 넣으시고 스케치 종료해 주십니다. 제가 만약에 너무 빠르다면은 동영상을 잠깐 멈춰 주시고 따라하신 후에 동영상을 다시 재생해 주세요. 스케치 종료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돌출하겠습니다. 열린 프로파일을 가지고 돌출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돌출, 선과 선을 선택하시고, 저는 연결된 곡선으로 지금 곡선 규칙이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선 하나만 선택해도 연결된 기울어진 선이 한 번에 선택이 됐습니다. 얘는 얼마만큼 돌출될 거냐면요, 50만큼 돌출될 예정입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은 현재 선이 열려있는 선이기 때문에 결과값이 C2로 나옵니다. 저희는요, 얘를 solid로 만들고 싶어요. 두께가 10인 solid로 만들고 싶습니다.
offset 값을 부여하겠습니다. 두께 부여라고 보시면 돼요. 예. 두께 부여라고 보시면 돼요. offset 옵션에 없음을 양면으로 바꿔주십니다. 그러면 이 선의 위치 기준으로 아래쪽 방향은 끝 방향이고요. 반대쪽 방향은 네, 시작의 방향입니다. 죄송해요. 제가 잘못 말씀드렸어요. <laughs> 예. 예. 보시면은 지금 방향성이 여기로 잡혀 있어요. 방향성이 여기로 이제 offset의 두께가 들어가겠다라고 잡혀 있는데, 만약에 제가 이쪽이 아니라 저희 기준으로 볼게요. 저희는요, datum 좌표계 위치 기준으로 봤을 때 저희가 그려놓은 스케치 기준으로 안쪽으로 10만큼 두께를 부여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 바깥쪽이 아니라 안쪽이에요. 그러면 얘가 만약에 플러스 값으로 들어가 있으면 마이너스 값으로 입력을 해주시는 겁니다. 마이너스 10 두께 값을 입력해 주세요. 제가 지금 판서 프로그램이랑 충돌났어요. <laughs> 네. 곡선 선택하고요. 다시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끝거리 값 50 그대로 유지하고요. 네, offset 값을 양면으로 바꿔준 후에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방향성 확인해보고 반대 방향이다. 그럼 마이너스 10 방향으로 안쪽 방향 이렇게 위쪽 플러스 Z 방향으로 두께를 10만큼 부여해 줍니다. 그 다음에 확인으로 완성해 주시는 거예요. 첫 번째 돌출 형상 완성되었습니다. 그다음에 모서리 블렌드 작업을 한번 해보실게요. 원래 모서리 블렌드 웬만해서는 마지막에 넣는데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넣는 게 훨씬 더 편리하세요. 그래서 모서리 블렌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먼저 넣어보겠습니다. 삽입에 보통 상세 특징 형상 안에 모서리 블렌드 메뉴 이용하시면 돼요. 여기 이쪽 하나, 두 개 모서리 선택하시고 모서리 라운드 값 25 넣겠습니다. 적용하실게요. 현재 작업 완료하시고 여기 위쪽 기울어진 쪽 모서리 두 개 선택하시고 라운드 값 11 넣습니다. 확인으로 마무리 지어주세요. 이번엔 저희 어떤 작업 하실 거냐면요. 선을 그리실 거예요. 또 선을 그리실 거고 이 선을 가지고 돌출하실 거예요. offset 두께값 주셔가지고 <laughs> 이렇게 포켓 모양으로, 사각형 포켓 모양으로 돌출 형상을 만들어서 기존의 solid에서 빼게 해주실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지금 모서리 라운드 넣으신 것처럼 모서리를 선택해서 이렇게 부드럽게 깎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도면에 나오는 슬롯 모양처럼 완성을 해볼 겁니다. 그럼 선을 먼저 만들어 보실 건데, 선은 스케치가 아닌 저희 이번에는 삽입 곡선에 있는 선 그리기 메뉴, 3D 커브 메뉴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삽입 곡선 안에 있는 선 그리기 메뉴, 스케치가 나오기 이전의 메뉴예요. 근데 얘도 쓰기에 편한 점이 있어서 없어지진 않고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선의 첫 번째 시작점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여기 라운드 있잖아요. 라운드에 마우스 가져다 대보시면은 여기 라운드의 중간점이 원의 중간점 위치가 반짝해요. 그때 선택을 해주십니다. 근데 여기다 만드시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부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네, 8만큼 이동된 위치의 점에서 X방향으로 8만큼 이동된 위치, 이렇게 들어간 위치의 점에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럼 이거의 이 점의 위치를 어떻게 바꾸느냐? 보시면은 시작점의 위치를 점 dialog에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점 dialog 들어가셔서 X 좌표가 25로 되어 있어요. 25-8, 17로 입력해 주십니다. 다른 좌표계는 바꾸실 필요 없어요. 확인하십니다. 끝 옵션은요. 끝 점은요. 저희가 이제 마우스를 이렇게 컨트롤 하시는 거예요. 마우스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선에 이렇게 X 표시가 딱 뜰 때가 있어요. 그럼 X 방향성이 잡힌 거예요. 이 상태에서 길이값 48을 입력하십니다. 엔터. 미리 보기 해보시고 맞다면 확인 완료하시면 돼요. 그리고 돌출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만들어 놓은 선, 단일선 선택하세요. 돌출의 방향은 아래 방향이에요. 방향성 반전해 주십니다. 넉넉히 그냥 50 그대로 유지하실게요. 예, 아래 방향 다 빼게 해줄 거니까. 옵셋 값 넣어 보겠습니다. 옵셋 값. 두께는 저희 이쪽으로도 8, 이쪽으로도 8. 그래서 대칭되는 두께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옵셋 값을 이번에는 대칭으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대칭으로 변경해 주시고 값은 8 입력해 주십니다. 그러면 편측당 8, 8 해서 총 16만큼의 두께가 부여됩니다. 얘는요, 기존의 solid에서 빼기 해주실 거예요. 예, bool에서 빼기로 바꿔주시고 확인으로 마무리하십니다. 네, 모서리 blend 넣어 보실게요. 네, 모서리 blend 메뉴 이용해서 하나, 둘, 셋, 네 개의 안쪽에 여기 모서리 선택해 주시고 라운드 값 8을 입력하십니다. 확인으로 완료해 주시면 돼요. 이제 기울어진 면에 홀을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들 거예요. 근데 이거 네 개를 일일이 제가 위치를 찍어서 만드는 게 아니라요. 먼저 원을 하나 만들고요. 원을 하나 만들고요. 예, 원을 하나 만들고 예, 원을 하나 만들고 패턴 특징 형상 복사를 이용해서 얘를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복사를 시킬 거예요. 행렬 복사를 시킬 거예요. 선형 복사 시킬 거예요. 먼저 홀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구멍 메뉴 이용하겠습니다. 구멍 메뉴 이용해서 위치는 모서리 블렌드 마우스 가져다 대면 중간점 반짝하죠? 네, 이 중간점의 위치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중간점, 그리고 직경은 10이에요. 예, 깊이 한계는 그냥 body 통과 그대로 이용하겠습니다. 확인하십니다. 제가 너무 빠르다면은 중간에 멈추셨다가 잠깐 확인, 예, 진행하시고 다시 재생해 주세요. 다음 작업 패턴 특징 형상에 들어가겠습니다. 패턴 특징 형상 삽입 연관 복사 안에 패턴 특징 형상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패턴 특징 형상 안에 홀 구멍 만든 거 있잖아요. 얘 하나만 선택하세요. X 방향으로, 아, X가 아니죠. <laughs> 죄송해요. 여기서는 지금 어느 방향이냐면 마이너스 Y 방향으로 복사될 거예요. 하나 더. 하나가 복사될 거예요. 그리고 얘가요, 여기는 뭐 Z 방향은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 면이 기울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 방향으로 또 원이 하나 복사될 거예요. 여기 이거 두 개가 한 줄 더 밑으로 복사될 거예요. 먼저 초록색 방향부터 한번 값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방향이 지금 두 가지예요. 저희는 방향을 1, 2 모두 넣어서 이 네 개의 형상을 한 번에 만들어 볼 거예요. 방향 1번은 초록색 방향이었어요. 아까 초록색 방향에 해당하는 엣지는 여기 엣지예요. 이 엣지를 클릭해 주십니다. 아이고, 면이 잡혔죠? 예. <laughs> 엣지를 선택해 볼게요. 얘는요, 몇 개가 복사될 거냐면 나 자신까지 포함하셔야 돼요. 두 개가 복사될 건데요. 거리값이 얼마냐면 도면에 나와 있는 대로 28 입력하시면 됩니다. 방향 2도 사용하겠다. 여기 밑에 방향으로도 복사하실 거죠. 방향 2도 사용하겠다 체크하십니다. 벡터 방향은 여기 엣지 선택하시면 돼요. 네, 엣지 선택하시고, 자꾸 점으로 찍히네요. 엣지를 선택하시고, 네, 방향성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일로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예. 얘도 개수 두 개고요. 거리값은 22가 되겠습니다. 도면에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확인으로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패턴 특징 형상에서 선형 복사를 이용해서 형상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죄송해요. 여기 리브 형상 안 만들었네요. <laughs> 리브 형상 만들어 볼게요. 여기 중간에 스케치 선 하나, 여기 중간에 선 하나 그려서, 예, 스케치 선 하나 그려가지고 얘를 또 돌출해 보실 거예요. 안쪽으로 이렇게 막아줘가지고 리브 형상을 만들어 보실 거예요. 근데 스케치를 여기 중간에다 그리실 건데 저희는 여기 중간에 뭐 선택할 만한 면이 없어요. 스케치 평면으로 선택할 만한 면이 없어요. 그래서 datum 평면을 이용해서 평면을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스케치 들어가겠습니다. 이등분선 타입으로 만드실게요. 이등분선 유형으로 여기 옆면 선택하셨어요. 반대쪽 대칭되는 옆면 선택하셔서 중간면을 만들어 주십니다. 여기에 스케치 시작하실게요. task 환경의 스케치, 지금 만들어 놓은 평면 선택하세요. 예. 그리고 나서 선을 그려주시는 겁니다. 선 그려주실게요. 선 하나 그리시고 치수 넣겠습니다. 예, 치수 넣겠습니다. 바닥면에서부터 높이 10이고요. 여기 사이의 거리값이, 네, 여기 사이 거리값 그 도면에 나와 있죠. 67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아이고, 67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치수 여기 하나 더 넣을게요. 얘는 여기 엣지 모서리 여기 사이의 거리값이 18이에요. 보시면요, 이 선은 위치가 안 나와 있어요. 얘는 자꾸 움직여요. 저희 구속 조건 이용해 보실게요. 구속 조건 이용해서 곡선상의 점 이용해서 이 점이 어디에 위치하느냐, 구속할 대상 개체 여기 엣지 선상에 위치해라. 그래서 이렇게 스케치를 완료해 주십니다. 스케치 종료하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리브 형상 어떻게 만드실 거냐면요, 돌출 이용해서 만드실 거예요. 예. 돌출하겠습니다. 선 선택합니다. 얘는요, 양방향으로 대칭되는 값으로 돌출될 거예요. 그래서 값을, 시작에 있는 값을 대칭 값으로 바꿔주시고 편측당 두께 5씩 총 10이라는 두께를 가질 거예요. 그래서 대칭 값을 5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저희는 시트로 만들고자 하는 게 아니라 이 안쪽이 이렇게 다 채워진 solid로 만들고자 하는 거예요. 이러실 때는 한 개에 있는 열린 profile smart volume을 사용하십니다.
만약에 열린 profile smart volume을 체크하셨는데 이거 방향성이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으면은 한계를 찾을 수가 없어요. 어디까지 채워서 solid를 만들어야 되는지 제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납니다. 이럴 때는 이 화살표를 마우스 왼쪽으로 더블 클릭하셔서 방향성을 반대로 반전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가 한 개 교차하는 solid 구간을 찾아주어서 이와 같이 그 안쪽 영역을 solid로 막아줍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손쉽게 결합으로 그냥 만들겠습니다. 예, solid 형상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